총선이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국힘당과 민주당에서는 계속적으로 영입 인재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최근에 국힘당에서는 티비조선 아나운서였던 신동욱 앵커를 영입함으로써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영입한 사람들 중에 한 여성을 자세히 보니 바로 손범수 아나운서의 아내인 진양애 아나운서였습니다. 진양애가 왜 국힘당에 인재 영입이 됐는지, 무슨 인연이 있길래 여기에 영입이 됐는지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뜻하지 않게 오늘 오마이뉴스에서 단독으로 기사가 나왔는데요. 다름 아닌 진양애 아나운서가 김건희 여사와 친분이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됐기 때문입니다. 오마이뉴스에 따르면은 김 여사가 자신이 주최한 전시회를 관람하는 진양애 부부의 모습을 에스엔에스에 공유를 하며 언니라는 호칭을 쓰기도 했습니다. 진양애는 이천십오 년 당시 남편 손범수와 함께 김건희의 코바나 컨텐츠가 기획을 한 마크 로스코 전시전을 관람했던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김건희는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일일 인스타그램에 진 아나운서 부부가 전시전을 관람하는 사진을 올리며 진양애 언니 부부가 나란히 관람하십니다라며 마크 로스코전, 진양애 손범수라는 해시태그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진양애는 이에 대해서 마크 로스코 전시전 이후에 여사님과 어떠한 개인적인 연락이나 만남 등 친분관계를 가진 적이 없다며 관련성을 부인했습니다. 추가로 진양애와 김건희가 인연을 맺은 것은 이천십 년 서울대학교 최고지도자 인문학 과정에서의 인연이라고 하는데, 당사자는 김건희와의 관계에 대해 극구 부인을 하고 있지만 이 기사를 처음 접해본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한편 이번 민주당이 만장일치로 준연동형 선거제로 당론을 확정한 가운데 추진위원장으로는 박홍근 의원을 내정했다고 합니다. 민주당은 오늘 이재명 대표를 주축으로 통합형 비례정당 일 차 실무회의를 열고 회의에는 조정식 사무총장과 천준호 당대표 비서실장, 김영진 당대표 정무조정실장과 한병도 전략기획위원장, 박홍근 정필모 의원 등이 참석을 했으며 박홍근을 추진단장으로 내정한 만큼 앞으로 추진위원으로는 누가 합류를 할지, 그리고 다른 당과 협상 테이블이 언제쯤 열리는지 박 의원이 직접 브리핑을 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시간이 그리 많지 않기 때문에 비례대표 순번뿐만이 아닌 특히나 그동안 말도 많았던 후보 검증 부분에서는 수십 명의 인원이 달라붙어 밤낮을 가리지 않고 검증 과정을 철저히 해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편 일부 기독교 단체들이 이번 디올백 수수 사건과 연관이 있는 최재영 목사에 대해 한 목소리로 비판에 나섰습니다. 따라서 최재영 목사도 이에 가만히 있지 않고 반격에 나설 듯 보이는데, 현재 최 목사의 근황과 처해 있는 상황, 그리고 향후 계획 등에 관한 관련된 영상 보시면서 이번 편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 팔월 이후에 미국 대통령 트럼프가 미국 시민권자는 아무도 북한에 못 들어가게 막아놨어요. 이천십칠 년 팔월 이후.
네.
그래서 정치인이건 기자건 언론인이건 목회자건 보건복지 식량 의료 지원을 하는 사람이건 북한에는 아무도 못 가고 있어요. 오직 북미 정상회담 때문에 폼페이오 국무장관 일행만 한번 들어갔다 나온 거 외에는 미국 시민권자들은 웜비어 사건, 웜비어 청년 사건 이후로 아무도 못 따라갑니다.
네.
그래가지고 평양과기대도, 평양과기대 교수들이 거의 다 우리 미국 교포들이나 미국인들이었기 때문에 그 사건이 금지령이 떨어진 이후에 다 철수를 해가지고 평양과기대 커리큘럼이 완전히 쑥대밭이 됐어요. 왜냐하면 교수들이 다 철수를 했, 했으니까 북한에서. 그래서 지금 자체적으로 운영하고 있는데 그런 가운데 기본적으로 말하는 겁니다. 내가 이천십칠 년 팔월 이후에는 북한을 못 들어갔는데 어떻게 내가 윤석열 정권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대남 공작을 벌였고 무슨 근거로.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나한테 이렇게 성명을 발표하고 종북으로 몰고 이단 사이비로 몬 사람들은 육하 원칙에 의해서 내가 언제 어디서 어떤 방식으로 북한의 조종을 받고 지시를 받았다는 근거를 제시 못하면 당신들은 삼억 원 이상의 벌금을 배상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 근거가 뭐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제가 사는 로스앤젤레스에 차종환 박사라고 있었습니다.
예.
차종환 박사. 차종환 박사라고 하는 분을 이 극우, 어, 중령 출신의 극우 분자가 계속 종북이라고 비난을 하는 겁니다.
아.
수근수근 수근대고 또 마이크를 잡고도 그렇고 뭐 공식적으로도 망신을 주는 거예요. 저 노인네 차종환 박사는 지금 구십이 세거든요. 저 차종환 박사는 빨갱이다, 종북이다. 그래가지고 차종환 박사가 그 아들하고 아들 검사하고 상의해가지고 수를 걸었어요. 미국에서는 고소고발을 수라고 그래.
예.
수를 걸어가지고 승소 판결을 받았는데 이십오만 달러, 미국 화폐로 이십오만 달러면 거의 삼억 원 가까이 되는 거죠.
이십오만 불. 네.
그것을 이렇게 해가지고 판결이 나가지고 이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잘 됐는데 저는 미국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재판을 걸 것이고 미국에서도 내가 국제재판을 걸어서 응당 사실 확인이 아닌 거짓과 위선과 조작과 날조와 그리고 뇌피셜과 추측과 사주를 받아서 이런 짓을 하는 자들에게는, 단체들에게는 가감없이 금융치료를 제가 해줄 겁니다. 저는 너무 좋아요. 얼마든지 저를 공격하십시오. 그래서 내가 우리 한국에서 가장 많은 강연을 한 사람으로 내가 이렇게 기록이 돼 있는 거는 지자체, 학교, 교회, 성당, 절간, 민족종교, 전국농민회 산하, 민주노총 산하, 뭐 불러주는 곳은 다 가서 진보, 보수, 중도 다 가지 않습니까, 내가.
예.
근데 제가 이렇게 강연이 재미가 없고 뭐 남이 한 소리 하고 정보, 정보나 이런 자료도 희귀성이 없으면 사람들이 나를 불러주겠습니까?
안 부르죠?
그랬는데 어, 국민일보마저도, 국민일보도 내가 평양 봉수교회에서 두루마기 입고 설교한 거를 칼라로 실어줬다고 신문 지면에 대서특필해주고, 국민일보 유튜브에도 내가 출연을 몇 번 했어요.
예.
그리고 여의도 순복음교회 기도원에서 금요 설교도 하고, 또 이영훈 목사, 여의도 순복음교회 담임 목사가 총재로 있는 한반도 평화통일 포럼이라고 하는 단체에서 강연도 몇 번 했고, 지난 가을에도 강연을 했습니다.
예.
지난해 몇 달 전에도. 그러면은 제가 이런 어, 활동을 해왔는데 갑자기 김건희 여사의 고모라고 하는 김혜선 목사, 김혜선 목사가 뭐 충청도의 로뎀 기도원, 로뎀 교회라고 하는 이런 실제 존재하지 않는 그 어, 담임 교역자로 등재돼 있는데, 이 사람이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소속된 기독교 하나님의 성회 목회자예요. 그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그 기독교 하나님의 성회가 가장 재빠르게 나를 이단으로 몰아가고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수도권 교회 기독교 총연합회가 발표를 한 것이고, 한기총이 발표하고 이렇게 간 건데, 전천후적으로 이렇게 저를 공격한 건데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그동안은 내가 정말 은혜로운 목사고 목숨 걸고 북한 사역을 하는 분이고 어느 누구도 접근하지 않는 방법으로 top-down 방식, 또 bottom-up 방식, 다양한 방식으로 북한을 내재적으로, 내재적으로 접근해서 정말 우리에게 통일 열망을 심어준다고 극찬을 했던 한국 교회가 갑자기 내가 살아있는 권력과 맞짱 뜬다고 이단으로 몰고 종북 빨갱이로 모는 이런 위선과 허위를 어떻게 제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 자기들이 그동안 나를 이단, 이단을 나를 설교를 시키고 초청을 하고 나를 이렇게 보도를 해줬다는 건데, 여기에 대해서는 이게 어떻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